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고 비싼 영국의 화가 데이비드 호크니의 팔십 세 기념 전시회가 열리는 서울시립미술관으로 전국에서 찾아오는 수많은 미술 애호가들의 발걸음을 그의 작품을 감상하려 전국에서 몰려드는 관광객들로 북적입니다. 호크니 팔십 세 생일을 맞춰 영국 테이트 미술관, 프랑스 퐁피두 센터, 미국 메트로폴리탄을 순회한 회고전은 백만 명을 동원했습니다.
어, 사실 이 전시는 저희 현대미술의 거장이라고 불리는 데이비드 호크니의 전시잖아요. 그래서 관람객분들이 다른 곳에서 접하지 못한 데이비드 호크니의 다양한 그런 작업들을 한 장소에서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는 육십여 년의 작업을 통해 세계를 바라보는 방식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며 여러 매체를 이용해 다양한 표현 양식을 과감하게 시도해 왔습니다. 회화부터 아이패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매체를 섭렵합니다.
네, 이제 현존 작가의 작품을 이제 그냥 책이나 이런 거로만 삽화로만 보다가 직접 보니까 더 감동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색을 능수능란하게 풀어낸 솜씨가 대단히 인상적입니다. 작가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인 스튜디오 풍경을 담은 대형 회화 이천십칠 년 십이월 스튜디오에서는 이번 한국 전시를 통해 처음 공개됩니다. 세계적인 테이트 미술관의 컬렉션과 해외 유수의 소장품들이 함께 전시되는 이 전시를 통해서 난해하고 멀게만 느껴졌던 현대미술과 이 작가의 작품들, 대중들에게 가까이 가게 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tbs 시민기자 임창현입니다.